바운스 리듬.
자, 이게 지금 바운스 리듬을 다리에서 얻으려고 하지 마.
발바닥에서 해야죠.
아니, 발바닥에서 하는 게 아니라 body body 몸에서. 미아쌤 그 음악 할 때 기타 치시잖아요.
네.
기타 칠 때 어디로 흥이 나와? 다리로 나오나? 몸에서 나오죠. 그래서 몸에서 하게 되면 자꾸 이게 그루브를 하게 돼 있죠.
네, 무조건 몸에서 나요. 네.
그지? 얘도 똑같은데? 선생님, 저기 음악 한번 다시 한번 틀어봐.
음.
이 자이브 음악이 사람을 갖다가 기다려야 아주 둥둥둥둥 뜨게 만든단 말이야.
음, 음, 두,
어, 그러니까 야, 나 해봐.
I love you 'cause I want to. I love you 'cause I want to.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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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몸에서 해봐. 아따, 아야, 아따, 아따, 아야, 아따, 아따, 아야, 아따, 야, 아따, 아야, 아따. 제자리에서. 야, 아따, 아따. 몸에서 몸. 우리, 우리 디스코 추죠? 어, 야, 아따, 야, 아따, 야, 아따, 아따. 그러면 이 몸에서 나오는 리듬을 가지고 이제 야, 아따, 야, 아따, 야, body body. 아따, 야, 아따. 다리 신경 쓰지 말라고. 그치? 몸에서 해봐. 아, 아따, 아따, 야, 아따, 아따. 음악이 리듬이 있잖아. 그지? 힘이 안 들어가요, 이걸로. 아따, 야, 아따. 다리는 아무것도 생각하지 마. Body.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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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 알겠어요? 이게 몸에서 자꾸 뭘 생겨야지. 그러면 우리 지금, 지금 너무 영상이 너무 그 춤을 추잖아. 나는 다리 생각 안 해.
Sneak up from behind you when you're out on the town. And if you don't take me with you, I might catch you in the act. You can't run and hide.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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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Nobody tells you what to do.
따,
Don't love you 'cause I
따,
신나지 않아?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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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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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This ain't just some game you play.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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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놨어? 따다, 따다다다.
봐, 지금 봤죠? 몸에서 그러잖아. 그 다리는 리듬은 쓰면 안 돼. 자, 연습하고 지금 저렇게 몸에서 한번 리듬을 한번 가져봐. 그러면 다리가 부담이 없어요. 그리고 이게 참 즐거워, 신나는 거란 말이야. 어, 그 쌤이 오늘 가만히 들어가고 이걸로 치잖아.
I love you 'cause I want to.
몸에서. 그렇지, 몸에서. 그렇지, 몸에서, 몸에서, 몸에서. 그렇지. 그래, 음악을 이렇게 몸에서 들으라고. 그래. 야, 됐다.
야, 아따. 야, 아따. 야, 아따. 야, 아따. 그렇지. 몸에서 회전. 예, 몸에서 자꾸 음악을 틀려. 어. 그렇지. 몸에서 음악을 쳐. 그렇죠. 야, 아따. 몸에서 막, 야, 아따, 야, 아따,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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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그렇지. 따, two. 그렇지. 지금 훨씬 가벼워. One, two, 따, 따. 그렇지. 몸, 몸에서. One, two, 따, 따, 따. One, two, 따, 따, 따. One, two, 따, 따, 따. 그렇지. 따, 따, 따. 따, 따, 따. 따, 따, 따. 그렇지. 그렇지.
몸에서 따라
그렇지. 몸에서, 몸에서 움직여. 야, 따. 그래. 그렇지. 몸에서 움직여. 그렇지. 몸에서 돌고. 야, 따, 야, 따, 야, 아따, 아야, 아따. 야, 아따. 몸에 돌아. 몸이 돌아. 그렇지. 몸이 돌아. 그렇지. 계속 몸에서 하세요.
네.
예. 되잖아.
네?
오케이.
조금 더, 어, 조금 더.
이게요, 자이브가, 어, 우리가 춤을 출 때 자이브는 저희는 딴 생각 안 해요.
음.
저 음악 리듬을 생각하거든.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죠? 리듬을 생각하면 사실 다리는 아무것도 아니야.
막 선생님 앞에서 하려니까 막 잘해야 되는데 막 그 부담감 때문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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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그렇지 않고 그냥 응,
그렇지. 그렇지 않아. 음, 자이브는 굉장히 프리 댄스가 되니까 위는 다 풀고 위에서 그냥 우리가 디스코 출 때 우리가 정말 막 리듬을 듣고 추잖아.
음, 음. 에,
그 음악에 흠뻑 빠져 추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자이브는 그렇게 추셔야 돼요. 그러니까 크게 추는 게 아니라 내가 음악을 흠뻑 듣고 춤을 추셔야 돼.
아,
그러니까 그 리듬이 계속 내 몸속에 살아있어야지 이거 갖고 계속 다리만 이렇게 춤을 춰버리면 이건 리듬이 아예 없지.
음,
그래서 자이브들이 힘들어 하시는 거예요.
음. 아, 아, 그냥, 그냥, 어, 나이트장에서 이게 리듬 타듯이, 나이트장에서, <laughs> 어, 나이트장에서 리듬 타듯이.
아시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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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그렇지. 지금 어때요? 오, 오, 그러니까 양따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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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따따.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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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예, 저는 베이스가 많이 들려요.
그렇지, 이게 거예요. 오, 그러니까 이게 음악을 또 미아쌤 하시기 때문에 이 리듬이라는 걸 빨리 귀에 다른 사람보다는 굉장히 빨리 들어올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 귀에 들어오는 음악을 내 몸에 자꾸 타셔야 돼.
네네네네.
그러니까 자이브는 다리를 타시려고 하면 안 돼.
음. 아, 막, 아, 다리 비벼야지, 뭐, 어떻게 붙여야지, 막, 막 그랬는데, 어, 그냥 우선적으로 바디부터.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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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안 해도, 어, 몸에서 리듬 타. 음, 그런 게 바로. 어, 근데 지금 용쌤이 처음에서 한 거하고 지금 한 거하고 용쌤 뭐가 달라요? 미아쌤 지금 두 번째 한 거?
음, 네.
흥얼거리니까 웃음이 그냥 나오고.
음.
아, <laughs> 네.
그렇지. 왜냐면 이게 서로가 맞는 거야. 서로가 지금 리듬을 타면서 막 뭔가 느끼는 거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춤도 가만히 있는 사람이 앞에 있는 사람 다 춘다고 서로가 그게 통하나?
음,
같이 춰야지 그 통하지.
같이 호흡을 이렇게 이렇게 bounce.
그럼 같이 열을 내고 같이 막 해야지 자이브는 앞으로 그렇게 주잖아요.
응, 응. 네. 아, 네, 기본적으로.
아시겠죠?
예, 잘하거나 못하거나 일단.
오케이. 아, 그럼, 그럼, 그럼.
어, 일단은 이제 흥, 흥, 흥.
흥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자이브들은 나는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음악에만 흠뻑 젖어서 그냥 추시라는 거야.
예. 음. 아, 네네.
그것이 가장 잘 추시는 방법이에요.
기본. 예, 알겠어요. 예.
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자이브 walk을 오늘은 자이브 이제 walk을 하실 거예요.
음. Walk.
어, 자이브 walk은 두 가지가 있죠.
예, 걸어가지고, 예.
응, 응, 응. Single walk, 그 다음에
Single walk? Double walk? 아, 아.
Triple walk.
Tri, 아, triple.
<laughs> 그렇죠. Triple은 우리가 맨 처음에 얘기했던 거죠.
Double walk, double walk하고 triple 아니에요?
어, 그건 달라. 그거는 기본.
응.
이 자이브 walk에서는 싱글하고 triple밖에 없어요. 그 두 개를 combination, 합한 거지.
아, 그래요?
예, 원래는 triple만 하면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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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quick, quick, 아, quick, quick, 아, quick, quick, 아, quick 이렇게만 가는 거죠.
음. 예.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할 수도 있고, 그건 예, 남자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 달라.
아, 아, 그래. Walk, walk, walk. 아, 어, walk.
근데 single walk은 다르죠. 남자는 메렝게 우리는 one, a two, three, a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아, 음.
이거는 single walk.
Single walk.
근데 이거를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음.
제가 먼저 한번 얘기했잖아요. 남성분들이 triple하고 이 지금 싱글을 combination 하잖아요, 우리가.
네네네.
그럼 triple 두 번, 싱글 네 번이죠.
음.
그죠? 근데 이게 뭐가 다르냐면 처음에는 같이 마주봐요.
Triple 두 번, 한 번, 음.
Quick, up, quick은 마주봐요. 그 다음 여기서 quarter, turn, quick, up, quick.
두 번.
자, 남자는 이제부터 피피 상태고 여자만 닫고 열고로 해. 닫고 열고, 닫고 열고.
음. 닫고, 열고, 오케이.
그치?
예.
그런 다음에 throwaway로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냐면 처음에 triple step은 서로가 쿼터 쿼터 마주보고 또 열고 마주보고 열고 이것만 만약에 하면 이렇게 돼.
음. 예.
Triple 이제. One, two, quick, a quick, quick, a quick, quick, a quick, quick, a quick.
마주보고, 열고, 마주보고, 열고. 예, 예.
그리고 또 throwaway를 할 수도 있어요.
또, 예, 예, 예.
이렇게. 음.
아.
Single walk은 남자가 피피 상태만 유지를 하고 나는 닫고 열고 하는 거예요.
유지해주면 나는, 아, 같이 구십 도 하면 안 돼. 쿼터 하면 안 돼요, 남자는?
안 돼요. 예, 남자는 메렝게요.
쿼터 하지 마. 아, 메렝게?
나만 one, a two, three, a four.
아, 메렝게. 아, 예, 예, 예.
안 돼요. 그죠? 어. 자, 그러면 남자는 왜 크로스를 안 하시냐면 저를 계속 받쳐주고 열어서 나가야 돼. 이게 피피라고 하면 남자 계속 열어서 여자를 앞으로 보내야지 남자가 받아버리면 여자가 피피 상태로 못 나가요.
음, 음,
그래서 남자는 여성을 나가게 하기 위해서 자꾸 이렇게 피피를 열어줘야지 이걸 닫아주면 안 돼.
음. 그래서 코로나도, 음, 음, close 하면 안 돼요.
네, 그러면 못 나가요. 그래서 남자는 계속 열고 나가.
음.
One, a two, three, a four, quick, a quick.
아, 쓰리, 아, four, 아, 여자, 여자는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돼.
아시겠죠? 그치? 한번 triple만 먼저 해보고 싱글만 먼저 해보자. 자, A까지.
Triple,
시작. Triple. One, two, quick, a quick, quick, a quick, quick, a quick.
quarter, 아,
네 번, 네 번. 어, 요것만 할 거예요.
네 번, triple 네 번.
자, 시작. And one, two, quick, a quick, quick, a quick, quick, a quick, quick, a quick.
One, two, 키, 어, 키, 키, 아, 플레이.
One, a two, a three, a four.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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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자, 이제 싱글 여덟 번.
여덟 번.
음. 자, 여자는 닫고 열고가 있어요.
네.
시작. One, two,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하나, seven, eight, three.
네, 그렇죠.
예.
이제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네, 네, 네.
왜 싱글은 남자가 피피를 하는지.
네.
여성을 계속 한 방향으로 보내주기 위해서요. 자, 근데 이제 여기가 뭐가 있느냐면 triple step은 우리가 그냥 자이브 basic 그대로죠.
네.
그죠? 어, basic 그냥 side chassé 그대로인데 여기서 좀 다른 건 뭐냐면 side chassé를 하고 난 다음에 대부분 이 발에서 쿼터를 돌거나 다 발을 이렇게 꼬는단 말이야.
음. 음.
이게 원래는 안 꼬여요. 꼬는 게 아니라 그냥 chassé예요.
아하.
그러면 one, a two, a three, a four 이렇게 chassé예요.
샤스. 사이드.
놓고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toe. 잘 보세요. 싱글은 볼, 여기선 toe, 여기선 볼.
네. Two, 볼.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는 뭐가 있느냐면 여성분들이 계속 가는 건 아니야.
네. 음.
Stop, go, stop, go.
음.
이게 있어요.
음.
Triple은 chassé.
자,
여러분 계속 가요. 가요. 그 다음에서는 stop and go, stop and go.
음.
이게 있죠.
네.
그래서 여성분들이 무릎이 펴지셔야 돼.
음.
어, 근데 아까처럼 one, two, one, two 하시면 안 돼요.
음.
어, 그럼 이제 이게 왜 그러냐면 남성분이 메렝게를 할 때는 발이 먼저 가잖아, 이렇게, 그죠?
음.
이때 여성을 몸에서 받쳐줘.
네.
이때 우리가 텐션이 생긴단 말이에요.
음. 음.
그래서 다시 또 남성이 foot change를 해줘. 또 여자를 받쳐주고 foot change. 또 받쳐주고 foot change. 그럼 여기서 일어나는 게 뭘까? 여자를 닫아주고 열어주고 닫아주고 열어주고. 그래서 남자는 메렝게, 여성은 toe balance를 하셔야 돼요.
음. Toe balance.
그러니까 이게 지금 관계가 굉장히 좀 재밌는 게 뭐냐면 남자는 볼 balance에서 여성을 받쳐주는 메렝게를 할 때 여성은 완전히 안 가셔야 돼요.
아, 그냥, 아하.
가시면 안 돼요. 어, 완전히 toe야. 어, 여기서는 지금 without change예요.
어, without change.
없어요. 여기는 거의 없어요.
Without change.
왜냐면 pointing만 된 거예요.
음. Pointing 하고, 그 다음에 가.
그 다음에 우리가 가요. 그 다음에 안 가요.
또 안 가.
남자를 받쳐줬죠? 그냥 남자가 보내주면 가네요.
네. 네.
그럼 잘 보세요.
예.
이게 지금 리드가 대부분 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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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잖아, 손으로.
네, 남자는 이렇게, 여자는 이렇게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어, 어. 그러니까 우리가 룸바에서 항상 센터를 잡잖아.
네.
얘는 절대 움직이지 않아. One, up, two, a three, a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아, 여기 역시도? 음.
지금 제가 여기서 이렇게 옆에서 하다 보면은 우리가 이게 센터잖아요.
음. 음.
그 분명한 건 남자가 pointing ball을 할 때 남자가 반이 체중이 와 있겠지.
네네네네.
그럼 이 발에 반이 체중이 왔으면 몸에도 살짝 실린단 말이에요, 이렇게.
음.
그죠? 그럴 때 남자가 받쳐주면 우리도 요렇게 toe balance에서 이렇게 받칠 때 우리도 몸을 주셔야 돼.
Toe balance.
그러니까 우리는 몸을 주는 거예요.
음.
그럼 우리가 몸을 주면 남자가 받쳐주고 다시 보내주고 받쳐주고 보내주고 받쳐주고 보내주고 받쳐주고.
아. 아, 그냥 어, 오로지 physical tension으로만.
그렇죠.
아, 손으로는 안 하고.
그럼요. 이게 안 하죠. 우리가 룸바에서, 룸바에서 했던 것처럼 항상 항상 body하고 body가 같이 서로가 앞으로 향해 있을 때 이게 physical tension이 생긴다 그랬죠.
음. Physical tension을, 아하, 네네네.
어, 근데 이걸로 많이 하시면 안 된다고 그죠? 그러니까 one, two, one, two 이런 거 하시면 안 돼요.
응. 우리 팔도 아프긴 해요, 사실.
엄청 아프죠.
남자가 이렇게 흔들어버리면 여성이 팔이 아프긴 해요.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triple step은 잘 보세요. And, quick, quick, chassé.
오,
남자가 또 여기서 여자를 살짝 보내. 이렇게.
음.
그죠? 여성은 turn, quick, up, quick 됐단 말이에요.
형, 네.
자, 이제 남자가 턴할 때 이 손으로 남자가 크로스 포지션을 하면서 여자를 받쳐줘요.
크로스,
Stop, stop. 다시 보내면서 여자가 가.
네.
다시 stop. 보내주면서 여자가 가.
당겼다가 또 가고. 아, 예, 예.
그래야 여자가 앞으로 지나갈 수가 있어요.
음, 명확하네요.
근데 이게 안 가는 사람도 있어요. 이렇게.
네.
안 가. 안 가. 이러면 남성이 진행을 못해요. 어, 남성이 지금, 그렇죠.
아, 그 순간에 그 트로트 같은 경우는 계속 주고받.
봐요. 남성이 메렝게를 할 때 우리는 발을 모으죠. 이렇게. 자, 남성이 지금 발을 모을 때 우리는 가야지.
아,
그죠? 다시 우리는 안 가요?
아하.
가요. 지금 남자하고 여자하고가 지금 스텝이 어떻게 돼?
한 발 한, 한 발 한 발 다 주고받네요.
반대야, 반대. 반대.
한 발 한 발.
그죠? 그죠? 근데 남자는 나가고 모으고 나가고 모으고 우리는 모으고 나가고 모으고 나가고.
아, 한 발 한 발. 아유,
근데 어떻게 보면 이게 반대 우리가 지금 액션을 하기 때문에 어 사람들이 이게 안 맞는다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음. 뭐 상관이 없을 거라 생각하는데.
체중. 아니요. 체중 조절 때문에 그래요. 잘 봐요.
음, 예, 예,
남자가 이렇게 메렝게 할 때 서로가 지금 어떻게 돼 있어요? 이 발은 반만 가서 여자를 받쳐주시잖아.
음,
우리는 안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남자가 체중을 실었을 때 우리가 가는 거예요. 또 남자가 반만 갈 때 우리는 앞에서만 받쳐만 주고 있고 남자가 보낼 때 가는 거야.
음.
이게 굉장히 오.
똑같은 어, 어, 기계 물 막 훈련하듯이 막.
예, 근데 자이브 walk을 이런 식으로 어떤 내용을 이해하면서 남자가 리드를 하면 그 리드를 받는 입장에서 여자는 어떻게 하는 게 있잖아, 항상.
야, 음, 음, 그러니까요.
그거를 생각하는 사람이 없고 그냥 다 그냥 노리문화야.
그냥 다 그래, 그냥, 예. 예, 그냥.
One, two, kick, a kick, kick, a kick, one, two, one, two.
외운 거, 외운 거, 외운 거, 외운 거.
그러니까 이렇게 해버리니까 서로가 교감이 없죠.
어.
어, 한번 해볼까요?
예, 근데 지금 하는 거 선생님이 진짜 한 발 한 발.
예, 예, 예. 한 발 한 발. 자, 시작. And triple. Quick. 맞춰보세요. 남자가 보내지면 가. Quick. 또 다듬어 와. One, a two. 보내주면 가. 그렇지. 그럼 미아쌤이 먼저 할 수 있겠나?
아니요.
못해요.
예.
어, 여자가 절대 이 자이브 walk을 외워서 하면 안 되죠.
배워서 하면 안 되겠네. 어, 또 여기서 뭐 triple을 하든 싱글을 하든 남자 마음대로 할 수 있겠네.
다 받아야죠. 그럼요.
맞다.
그러면 만약에 남자가 돌 수도 있죠.
아, 맞아, 맞아. 그때 언제 수업하셨다.
언제? 응, 응. 싱글 할 때.
싱글을 계속, 어, 멋있더라고요.
어, 그게 더 재밌죠. 어.
어, 싱글을 계속.
Quick, 아, 이제 선생님 나온 거예요. 아, 선생님. One, two, quick, 아, quick, and quick. 아, 싱글로 할 때 이제 선생님이 이제 one circle을 보세요. One, a two, a three, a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응, 응.
응?
네.
응. 그러니까 남자는 이렇게 얼마든지 여자를 운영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내가 이래 직선으로 갈 수도 있고 돌 수도 있고 또 돌릴 수도 있고.
예.
그러니까 이게 여성은 손을 잡는 이 순간부터는 다 남성한테 내가 신호를 기다려야지 뭘 해야 되는지.
음.
그지? 이게 이제 이렇게 되면 미아쌤이 뭘 먼저 못해. 음. 그러면 항상 어떤 느낌이냐면 남자보다 조금 뒤에서 하는 느낌이야.
음. 음.
어, 여자를 먼저 해주지만 우리는 느낌이 뒤에서 하는 느낌이에요.
음. 음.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음. 음.
봐요. 남자는 항상 여자를 먼저 해주거든? 근데 나는 뒤에서 하는 느낌이야. 약간 시간차가 있죠? 봐요.
이거, 음.
주면 내가 또 quick, 아, 주면 내가.
주면 가고,
그렇지. 또 주면 이제 내가.
땡기고 주면 가고, 주면 가고, 주면 가고.
어. 주면 내가. 주면 내가. 그렇지. 그럼 남자가 먼저 주지만 나는 뒤에서 하는 느낌.
아, 아 뒤에서도 어, 주면 가고 주면 가고.
시간차가. 응. 아시겠어요? 어, 근데 이 얘기를 하면 거꾸로 듣는 사람도 많아. 선생님, 그러면 여자가 뒤에서 오면 남성이 한참 있다 여자를 보내주는 거 아니야? 아니지. 남성이 먼저 보내주면 여자는 그 시간차가 있다는 뿐이지, 남성이 먼저 행하지도 않았는데 여성을 뒤에서 나오라고 하면 안 된다.
음, 네네, 주면, 음,
아시겠어요? 항상 리드는 남자가 먼저. 자, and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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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quick, and quick, a quick, one, a two, three, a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quick, a quick.
주면.
지금은 어때요, 요새? 말을 잘 들어요?
<laughs> 아니 잘 들어요.
음.
<laughs>
예전에는 미아쌤이 다 서둘러서 하거든요.
그쵸.
먼저.
예, 예, 애울 때는.
그러니까 남자가 여유가 없죠.
그러니까 그냥 외우는 거 위주로만 하다 보면 뭐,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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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맛을 알고 하면 익혀야 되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여자는 이게 다리야.
예, 예.
잘 보세요. 항상 크로스 할 땐 여기 toe. 그러니까 toe는 이 발 뒤꿈치를 이렇게 조금 모아주셔야 돼.
음, 음,
그 다음 이 발을 디뎠을 때 이 발을 비벼서 볼.
오, 토,
그렇죠. 다시 toe. 그때 무릎은 뒤로 당기셔야 돼. 우리 룸바 했었죠. 미아쌤 잘 봐요.
음,
이렇게 당기셔야 된다.
음,
이걸 당겼을 때 이 다리가 toe balance가 더 잘 잡혀요. 그 다음 이 발을 디뎌 flat으로 디디면서 당겨서 이 다리를 보내.
플랫. 아하.
그러니까 뒤가 완전히 당겨지셔야 돼.
예, 예, 예.
다시 이 발이 flat으로 당기면서 toe.
당겨서 무릎 펴고, 예.
다시 이 발을 당기면서 볼.
뒤더 당기고,
다시 and toe and ball and toe and ball. 그래서 항상 뒷발에서 보내셔야 되는데 뒷발에서 안 하고 앞발을 가잖아요.
네, 네.
보세요. 이 다리로 계속 가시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아하, 맞아, 맞아, 맞아.
응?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맞아, 맞아.
항상 봐요. 내가 여기까지 갔으면 이 다리 지금 체중이 있는 발에서 당겨서 데리고 와.
했으면, 음, 네.
다시 체중을 놓는 발을 당겨서 보내.
발 당기고 보내.
다시 이 다리에서 당겨서 데리고 와.
당겨서 데리고 오고, 보내.
다시 이 발에서 당겨서 보내. 그렇지.
음, 당기고, 보내.
이러면 무릎이 어떻게 될까? 딱딱딱딱 펴져서 이쁘죠?
당기고.
그렇지.
아, 네, 맞아.
어. 그렇게 용쌤하고 한번 해봐.
네, 당기고 보내고.
그러니까 남자는 메렝게 액션이지만 여자는 이 지금 toe ball 모양이 진짜 이뻐야 돼요.
아, 안 당겼어요.
어, 딱딱딱딱 잡혀야 돼.
안 당겼어요.
시작.
Two, three, a quick, quick, a quick, one, a two, a three. 지금도 지나가는 거야.
지나가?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네. 저는 안 지나가요. 잘 보세요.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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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quick, and quick, a quick, one, a two, three, a four. 뭐가 생겼어요, 제가? 딱 쓰지?
응.
쓰죠?
네.
그죠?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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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이게 쓰는 거 보이네?
음. 네.
미아쌤은 가, 가, 서.
음.
덜 당겼다는 거지.
뒤에 뒤, 뒤가 뒤로 땡겨.
어, 그러면 굉장히 날카로워지는 거야, 춤이.
네.
시작. One, two, quick, a quick. 자, 왼발 당기세요. 당기고 오른쪽.
당기고, 당기고.
왼쪽 당기고 오른쪽. Quick, a quick. 지금은 걸리나요, 선생님?
<laughs> 조금.
조금 걸리지. 다 어느 정도 걸리냐면, 어, 굉장히 많이 걸려요.
아. 어, 그래요?
얘는 여기서 임팩이 되게 많이 걸려. 왜? 내가 이렇게 하고 있고 여기서 당기는 힘에서 주는 거야. 근데 여기서 힘이 없으면 여기서 안 들어오죠. 왜?
음.
얘가 버티는 힘이 있어야 body가 들어오지. 이렇게. 또 quick and quick and quick and quick and quick and quick. 아시겠어요? 그럼 이게 음
아, 이, 이 텐션이 저기 American stepping 할 때 그 physical tension만큼?
똑같죠? 그 다음 발 quick and quick.
아.
제가 지금 어디를 걸었지?
아, minimum tension.
그렇지?
음.
요 minimum tension은 이 손가락만 살짝만 구부려주면 첫 마디만 봐요. Quick and quick. 그러면 남자하고 여자하고는 서로가 세트하기 때문에 이게 걸리면 더 이상 제어를 남자가 나도 완전히 제어가 되지.
오. 음, 음,
그러니까 더 이상 내가 뭘 하려고 해도 안 돼.
음.
그러니까 제어가 되지.
음.
One, 제어, two, 제어.
제로.
그렇지. 근데 이게 막 이렇게 여러분들처럼 왔다 갔다 하면 안 된다고 이게.
아. 이건 아니고, 어, physical minimum.
다시 한번 해봐요. 응. 천천히 시작. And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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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quick, and quick, a quick. One, a two, three, a four. 안 걸렸죠?
아니, 좀 걸렸어. 아까보다 나, 아까보다 낫어. 나도 좀 낫어.
음.
그래서 어, 선생님 마음에 안 들어.
자, 미아쌤 손가락이, 손가락을 보는 거야.
<laughs>
봐. One, a two, three, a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응.
그럼 여기만 들어왔다 나왔다지 여기는 제가 안 끼잖아요.
네, 못 봤어요, 이제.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잡으면 안 돼요.
네.
이건 잡은 거고 one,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and eight.
아유,
얼마나 잘하는 거야. 여자도 이거 해야 해. 다시. 자, 시작. And one, two, quick, a quick, quick, a quick. One, a two, three, a four.
아유, 이거 신경 쓰면 이게 안 되고.
됐어?
아, 아, 이걸 버텨야 돼.
<laughs> 그래서 이거 표현을, 왜냐면 저도 이거 처음에 기본을 배울 때 자이브 walk에 대해서 선생님이 굉장히 많이 강조를 하셨어요.
응.
왜냐면 여성은 지금 swivel action이 들어갈 때 toe ball을 할 때 한 발의 weight balance가 완전하게 잡혀서 뒤로 당기고 있지 않으면 자이브 walk은 여자가 이쁘게 발 모양이 안 나온다고.
응.
응, 이 연습을 엄청 많이 한 거예요, 저도.
음,
그럼 내가 지금 이 발에서 힙 로테이션 할 때 뒤로 당겨줘야 되는 게 이렇게.
음,
그럼 여기서 좀 픽스가 돼야 되잖아.
당겨.
당겨야 되잖아. 힙. 그 다음 힙 로테이션 할 때 또 당기고.
당겨.
또 힙 로테이션 당겨, 로테이션 당겨, and.
당기고.
근데 이제 미아쌤하고 나하고 다른 게 있어요. 지금 보면.
음.
용쌤도 잘 보세요.
음.
지금 저는 체중 있는 발에서 없는 발을 데리고 오지 않았나? 이렇게? 연결이 되잖아요.
음.
또 없는 발을 체중을 놓으면서 이 발을 보내주지 않았나?
음.
미아쌤은 지금 이 발의 관계가 없어.
음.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룸바에서 앞발에서 보내세요, 뒷발에서 보내세요, 체중 있는 발에서 보내세요 했잖아.
음. 음. 음.
그게 자이브까지 그대로 가셔야 되는데 지금 여기 다 따로따로 놓으시잖아.
음.
막 이렇게 따로, 이게 따로따로 놓은 거야. 그치, 보이죠?
아.
근데 그런 거를 하시는 분들은요, 춤을 완벽하게 잘 춰요.
음.
그러니까 어떤 스텝을 할 때는 무조건 기본으로 따라다니는 게 뭐냐면 체중 있는 발에서 없는 발이죠.
음. 체중 발. 그러니까 여기 이제 체중을 바꾸면서 피고 <laughs>
어. 가고 있는 발에서 데려오고 또 이렇게 놓으면서 보내고 데리고 오고 보내고.
데리고 오고 또 보내고 데리고 오고.
그렇지. 그렇지. 용쌤은 그렇게.
아.
어. 지금 이게 안 되는 거야. 지금 용쌤도 보면 지금 정확하게 발에서 발을 서로가 상호작용한단 말이에요.
아. 예, 예.
이거 엄청 중요해요. 그러면 서로가 춤을 우리가 트리플 스텝도 잘 봐요.
예. 음.
And quick, quick. 이 발에서 이 발 보내고 데리고 왔다가 다시 보내고 참 얘를 데리고 오잖아. 그럼 다시 이 발에서 보내고 다시 데려오고 보내지.
음. 예.
세 번을 다 바뀌는 거야.
예.
또 데리고 오고 보내고 데리고 오고 보내고.
데리고 오고 보내고.
그래, 이거 아닌가?
아.
그러면 봐요. 이 발에 대한 거가 이 풋 포지션이 정확하게 서로가 굴러가잖아요.
음. 음.
그러면 할 게 없어, 사실은.
그럼 triple triple 서포터 그렇게 하는 거였어요?
응, 스스로. 그렇지, 그렇지.
트리플 서포터도 있는 발에서 이렇게
내가 뭐든지 스텝을 시작할 때부터 뭐든지.
다 있는 발, 중심 있는 발에서 다 이렇게 트리플이건 아 싱글이건.
그죠? 응. 내가 지금 서 있으면 아무것도 안 하잖아요.
응.
근데 내가 지금 움직이기 시작하면 아, 이 발에서 이 발, 이 발에서 이 발, 이 발에서 이 발 다 생각해야지.
체중 자이 아 트리플은 안 그런 줄 알았어.
근데 아니, 이거는 모든 탭댄스가 다 똑같다고.
<laughs> 트리플도 똑같아요.
응, 다 똑같다고.
근데 어쩜 이렇게 없는 발들이 이렇게 잘 움직일까?
그렇지, 내가 그 얘기를 하는 거지.
뭐 룸바건 자이브건 다 없는 발들이 이렇게 잘 움직여.
어, 우리가, 우리가 봐요. 우리가 월츠도 이 발에서 이 발 가고 다시 이 발에서 이 발 가서 이 발에서 이 발 이렇게 보내주질 않아?
응.
이렇게 이렇게?
예, 예,
우리 탱고 할 때도 이 발에서 이 발 가고 이 발에서 이 발 보내주지 않아?
예,
근데 이거, 이거는 그냥 기본이라니까요.
예.
그러니까 이게 댄스의 기본이 전진 후진 이게 아니라 내가 발을 체중을 보낼 때 어, 내가 어떤 피겨도 간에 내가 춤을 추려고 이제 스타트를 하면 그 순간부터는 발과 발의 관계를 무조건 깔고 가셔야 돼요.
자이브. 음, 자기 체중이 있는 발. 음,
근데 그게 없단 말이야.
음.
자꾸 스텝만 생각하려고 그러지 얘네 둘이가 없어.
그치. 발 가는 것만 생각하지, 내가, 어,
그러니까 맞아요. 어, 그러면 어떤 느낌이냐면 내가 생각을 안 하고 가고 용쌤이 생각을 하고 가면 둘이 손을 잡았을 때는 완전히 느낌이 달라요.
음. 음.
제가 저는 안 하고 용쌤은 하는 걸로 잘 봐봐. 보는 걸 한번 보세요.
음.
시작. And one, two, quick, a quick, quick, a quick, one, a two, a three, a four.
<laughs>
자, 이런 춤이야.
응.
지금 어때? 용쌤은 지키고 나는 안 지켰잖아.
예, 하나도, 어, 선생님 같지가 않아요.
지금 어때?
<laughs> 완벽주의자 선생님 같지가 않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춤이 완전하게 내가 내 거를 보여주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응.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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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그냥 막 철렁철렁 간단 말이야.
음, 네.
그러니까 보여지는 게 없고.
음.
자, 이거는 같이 지킬 거야. One, two, quick, a quick, quick, a quick, one, a two, three, a four. 이거는 이렇게 지킨 거예요.
음.
그죠?
음.
음. 이러면 발, 발에서부터가 이게 이제 체계화가 되면 위에를 생각할 게 없어요. 그래서 항상 미아쌤이 생각할 때 발이 좀 남들보다는 좀 보여지는 게 없다라고 할 때는 이 관계를 벗어나는 거예요.
아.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무조건 내가 어떤 스텝을 배우지? 그러면 아, 이 발에서 이 발, 이 발에서 이 발, 다시 이 발에서 이 발, 이 발에서 이 발 계속 자기가 웬만한 걸로 계속 바꿔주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음.
순서를. 순서를.
네네네네 네.
어. 다시 한번 해봐봐요. 이게 되게 중요해.
네네네네. 아.
자, 시작. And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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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quick, quick, a quick, one, a two, a three, a four, quick, a quick.
체중 있는 발에서 체중 있는 발. 음.
아, 서두르지 않게 되지?
아. 안 무거워. 아니 근데 체중 있는 발을 좀 지키려다 보면 조금 더 어쩔 수 없이 느려지면서 이렇게 어, 어쩔 수 없이 체중 있는 발 한 번씩 더 느끼면서 가려니까.
안 무거워. 어. 그게 여유가 있다는 거야. 그렇죠.
예.
근데 본인이 지금 갑작스럽게 할 때는 어, 내가 이게 너무 늦지 않나?
어, 무거운 것 같기도 하고 남자들이.
라고 하죠. 어, 그치, 그치.
응.
근데 그건 생각이에요.
아, 그렇구나. 이거 이게 맛이구나.
응. 이게 맞는 거야. 왜냐면 춤이라는 거는 밑으로 깔면서 춤을 추는 거잖아.
아. 아, 이게 까, 이게 자이브도 초롱초롱 깔면 된다?
아, 그쵸? 어우, 아니지, 아니지. 제가 그랬잖아요.
있는 발.
막 철렁철렁 추는 게 아니라 내가 밑으로 깔고 춤을 추는 거야. 그죠? 이렇게 깔고 춤을 추잖아.
아, 체중 있는 발. 그게 그게 핵심이 체중 있는 발이구나.
응. 아, 그러면, 그러면, 어, 내가 보기에도 본인이 서두르질 않아.
체중 있는 발. 그걸 한번 느끼고 가고 느끼고 가고. 오, 음.
그러면 잘 보세요.
왜 늦을까봐 미안해.
<laughs> 아니에요.
아니, 안 늦어, 안 늦어.
아니에요. 여성분들이 대부분 막 지금처럼 서둘러서 가잖아요.
음. 음.
남자가 무지무지하게 급해져, 마음이. 그러면 남자까지도 급한 거예요.
음. 아하.
근데 지금처럼 그게 지금은 본인이 엄청 여유 있어 보여.
<laughs> 어, 체중 있는 발만 생각했어요. 체중 있는 발.
그러니까. 그러면 자기가 뒤에서 나오죠.
그거만 의식해도 한결 어, 지켜지네. 어.
아, 그럼, 그러면 여자가 얼마나 그런 퀄리티가 있는 춤이에요?
어. 체중 있는 발.
자, 그러면 이제.